지학사 민찬규 육과 어, 내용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속담 얘기입니다. Proverbs upside down. 그래서 속담 뒤집기죠. Saying이라고도 이제 뒤에 나오고요. 바로 들어가 봅시다. 자, every now and then 때때로입니다. 때때로 어, 지혜의 말들은 words of wisdom 지혜의 말들은 영향을 끼쳐왔습니다. Have influenced죠. 그래서 have influenced니까 무슨 말이에요? 옛날부터 지금까지 영향을 미쳐왔다니까 자, 현재 완료입니다. 그렇죠? 지금까지 현재 완료이고 영향을 미쳐왔는데 사람들에게 그리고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쳐왔고 그리고 변화시켜 왔죠. 그래서 보시면 have influenced고요. 그 다음에 have가 빠진 거예요. 여기 알고는 있어야 됩니다. 반복하기 싫어서 영어에서는 안 써준 것 뿐이고요. Have changed their lives. 삶을 변화시켜 왔죠. 그죠? 아주 멋진 방법으로요. 그죠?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actions speak louder than words예요. 그래서 행동이 아, 말한다 더 크게 말하는 것보다. 그러니까 행동이 말보다 행동이 중요하다 이 말이죠. Actions speak louder than words. 그래서 웬만하면 외우세요. 말보다 행동이다. Actions speak louder than words. 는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의미한다. 이걸 하나로 본 거죠. 의미한다. 다음을 의미합니다. The following 다음을 의미하는데 what you do 네가 하는 것은 것입니다. 것. 그죠? 것. 네가 하는 것은 more important 더 중요합니다. What you say 네가 말하는 것보다. 그래서 사람들은 노력하죠. 하려고요. 어떤 것을 하려고 노력하냐면 뭐 대신에 just saying something. 자, 그래서 어, 그냥 말하는 것 대신에 여기가 전치사니까 당연히 어, 동명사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가 나온 겁니다. 그쵸? 전치사니까 뒤에 동명사 목적어가 나온 거예요. 그죠? Saying something. 자, 그러나 자, 문법 포인트죠. 접속부사. 그죠? 어, 문장과 문장을 연결할 수 없는 접속부사 기억하세요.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have different opinions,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들에게는 it is words that speak louder than action. 그래서 자, 문법 포인트 it that 강조 기억하세요. It that 강조, it that 강조 기억나시죠? 그래서 그 동사 빼고 다 강조할 수 있고 강조하고 싶은 걸 요 자리에 놓고 이제 그 가주어나 이런 것들하고 구분하는 방법은 얘를 여기 넣는 거죠. 여기 한번 넣어보는 거예요. 뭐 주어 자리나 목적어 자리 혹은 부사절, 부사 자리에 넣어보면 words speak louder than more actions. 그래서 이제 이렇게 말이 돼야 되는 거죠. 이렇게 꼭 구분하시고요. 자, 그래서 얘는 it that 강조입니다. 그래서 이 녀석은 어, it that 강조예요. 꼭 구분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말이 어, 더 중요하다. 그렇죠? 행동보다 어떤 사람들에게는 어, 그 속담이 반대라는 거죠. 어떻게 그렇습니까? 그들이 생각하기에는 생각하기에는 말은 영향을 끼칠 수가 있어요. 아까 위에선 have influenced 이렇게 나왔었죠. 다른 사람들에게요. 그죠? 어, 하는 데 있어서 어떤 것들을. 그래서 여기 보시면 that은 관계대명사라면 선행사가 있어야 되잖아요. 명사. 근데 여기 think, hope 이런 것들이 들어가면 that은 뭐라 그랬죠? 관계대명사예요? 접속사예요? 접속사예요. 접속사. 접속사 뒤에는 완벽한 문장입니다. 요것도 기억해 주시고요. 그래서 그들은 생각합니다. 말이 영향을 미친다고 다른 사람들, 다른 사람들에게. 그쵸? 좋은 행동을 하는 데 있어서. 자, 그리고 자연스럽습니다. 그쵸? To have different ideas. 다른 의견을 가지고 있는 것은요. 자, 그러면 여기 이 that은요. 뭐죠? 여기 여기 it is natural to have 이렇게 돼 있는 데서 it은 뭐죠? 가주어입니다. 가주어. 알겠죠? 그래서 여긴 지금 to가 나와서 구분이 좀 하기 쉬운데 이제 natural 같은 거를 이 뒤에 문장에다 껴놓으려면 어 뭐 이렇게 들어갈 수가 없어요. Natural have different ideas. 자연스러움은 가지고 있다. 다른 아이디어를 말이 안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뭐라고요? 가주어예요. 가주어. 가주어. 가주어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 보시면 uh, let's take a look at some other proverbs. 그러니까 봅시다입니다. Let's take a look. 한번 봅시다. 다른 속담들을요. 뭐 어떻게 해요? 반대로 봅시다. 요 말입니다. 우리 문법 포인트 요거 잘 기억하시고요. 또 넘어가 볼까요? 자, look before you leap. 그러니까 leap은 뛰다죠. 뛰자. 뛰다. 뛰기 전에 살펴라니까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라. 이렇게 속담입니다. 그래서 어, 웬만하면 외우라 그랬죠. 그렇죠? 그래서 어, 행동보다 말보다 행동이다 뭐죠? Actions speak louder than words. 그 다음에 돌다리도 두드려보고 건너라 보죠. Look before you leap. 자, 그래서 check what is in front of you before making a decision. 그래서 확인하세요. 뭘 확인하냐면 무엇이 있는지 앞에, 너 앞에 뭐 하기 전에 before 전에 making a decision. 그래서 before는 여기서 전치사로 쓰인 거죠. 그죠? 아까도 얘기했지만 전치사예요. 전치사 다음에 동명사. 만약에 접속사로 쓰였으면 before you make a decision 이렇게 주어 동사로 나왔을 거예요. 전치사 뒤에는 명사 나오니까 요건 전치사입니다. 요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 거 보시면 나는 완전히 동의해. 자, 동의 표현들 유사한 거 다 알아두시고 우리는 항상 조심해야 된다죠. 위 요거 should가 조동사니까 여기 be 조동사 뒤에 동사 원형이죠. 그죠? 그래서 조심해야 된다. 요 자리. 그 다음에 이 부사 자리. 부사 자리는 비동사의 앞이다. 그래서 should always be careful. 조심해야 된다. 언제요? We decide. 우리가 결정하기 전에 to do something. 무엇을 하기 결정하기 전에 조심해야 된다. 아까의 before는 전치사였고요. 얘는 여러분 접속사예요. 접속사 뒤에는 완벽 문장이니까 주어 동사 완벽하게 나왔죠. 그리고 나서 그리고 나면 we'll be happy. 그렇죠? 행복할 거다. 뭐로? 그 결과들로 of our decisions. 우리의 결정들의 그 결과로서. 자, however 또 나왔어요. 접속 부사예요. 자, 두 문장을 연결할 수 없고 분명히 접속 부사와 접속사 however 외부 지문은 어, 저기 학교에서 나눠준 거에서 분명히 구분하는 문제 백 퍼센트 나옵니다. 꼭 기억하세요. 자, 그래서 어, 그러나죠. 여기선 여기 접속 부사예요. 그러나 만약에 어, 여기 쉼표가 있으니까 이렇게, 그죠? 음, 그러나 우리가 we don't have, we don't take time to think things over. 그래서 어, 우리가 시간 생각할 생각할 그 시간을 갖지 않는다면, 그죠? 그래서 생각할 시간이니까 to부정사에 명사 꾸며줬으니까 형용사 용법이고 우리는 아마도 어, 그것을 후회하게 될 것이다. 또한 will make mistakes, 실수를 하게 될 거예요. 만약에 we do something, 뭘 한다면 뭐 없이요? Giving it a second thought, 두 번 다시 한번 생각하지 않는다면요. 자, 여기 without도 당연히 전치사니까 다시 한번 전치사니까 동명사가 나오게 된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것도 이제 접속, 접속사로 쓰인 겁니다. if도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as a result, 결론적으로요. It'll take us more time to fix. 그래서 어, 걸리게 될 거예요. 시간이. 우리로 하여금 더욱더 많은 시간이 고치는 데 있어서, 그렇죠? 고치는데 시간이 더 들 거예요. 자, 이렇게 어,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문법 그 포인트들 이런 관계부사, 아 관계부사래요. 접속부사 꼭 알아두고 가시고요. 자, 그 다음이요. 자, I don't agree. 어, 동의하지 않아요. 기회는 자주 오지 않아요. 만약에 어, there is a chance, 기회가 있다면 우리는 grab it, 잡아야 돼요. it은 기회죠. 혹은 it'll be too late. 그렇지 않으면 너무 늦다 이 말이죠. 작년에 I was asked to, 요청을 받았었어요. 뭐라고 요청을 받았냐면 to 아, be the captain 하라고요. To be the captain. 반장 하라고요. 학교에서. 아, 하키팀에서 반장하라고. 자, 관계 저기 접속부사 또 나왔어요. 그러나 I took too much time to decide.
너무 많은 시간을 보냈죠. 어, 결정하는데. 그래서 다른 친구가 어, captain, 대장이 됐죠. 이제 나는 그것을 후회합니다. 그래서 어, 속담에서 말했듯이 쇳불도 단김에 빼라. 이거 외우세요. Strike while the iron is hot. 이것도 외우시기 바랍니다.